한 번 더 들어가, 씨발. 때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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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번 가자, 씨발. 아, 씨발. 야야야! 진짜 존나 했다. 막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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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아니야, 아니, 백보이, 메테오, 이 씨발! 호박 개새끼야! 아니, 아니, 호박이 왜 나? 아니, 아니, 호박이, 호박이 왜 나? 아니, 아니, 이거 말 잘못했어요. 메테오 말하려 했는데 호박이 나왔어. 말 잘못했, 이거 말 잘못했어, 여러분들. 예. 박아, 박아, 박아! 박아! 제발! 제발! 아, 못 떠요. 아, 못 떠요. 못 떠요. 못 떠요! 지네, 이 씨발! 야야, 야야, 야, 야! 아, 지랄이야! 아, 진짜! 지랄하지 말라고! 이 새, 아이씨! 아, 바람에 밀렸대, 밀렸대요. 아, 형 밀렸대요. 형 밀렸대요. 형 밀렸대요. 야, 한 판만 줬대요. 바람이 한 판만 줬대요. 아, 한 판만. 빔빠빠라빼 빔빠. 아, 한 판만 줬, 한 판만 줬대요. 예. 창고배, 아, 박지의 고개 뭔데야, 저거? 응, 반대로 얼굴 끌리죠? 삐빠빠빠. 오, 오, 씨, what the fuck? 오케이, 괜찮고요. 예. 맞아줄게, 맞아. 아니, 카드가 안 나가, 카드가 안 나가. 저도 나가요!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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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 야! 제발! 제발! 아니, 왜 이렇게 족같게 그려, 씨발. 아니잖아, 이거. 뭐 하는 거야, 이 개새끼야. 아, 진짜 너 또 왜 한다! 아, 진짜. 음, 씨발.
Hey, I'm tripping, I'm sliding, I'm riding through the deck like what?
Busted on the beat, bro. He bout he rap, uh, he a freak though. I'm tripping, I'm
오케이, 오케이. 회복했어요. 회복했어요. 씨발.